여기는 웅천초등학교 육 학년 사 반. 선민주 선생님께서 담임 선생님으로 계시는 곳이다. 그리고 나는 김태우. 우리 반의 회장이기도 검사이기도 하다. 그런데 요즘 들어 어? 뭐지? 설마 개학? 근데 왜 시간이 돌아온 거지?
근데 왜 시간이 돌아온 거지?
얼른 앉아. 피피티 아직 안 공개 안 했어. 얼른 앉으세요. 자, 다 자리 앉고 똑바로 앉으세요. 똑바로 앉아. 자, 얘들아, 선생님이 중학생 되려면은 제일 뭘 관리 잘해야 된다고 했었죠? 네, 시간 관리 잘하고 자기 관리 잘하는 건 기본이야. 근데 요새 너희 태도가 너무 안 좋.
어? 삼월 이십구일? 와우! 삼월 이십구일이라니 오 일 전이잖아. 저번처럼 시간이 돌아왔어. 왜지? 하, 도대체 뭐지? 어. 저번처럼 그동안에 무슨 잘못을 하면 시간이 돌아가는구나. 결국 내가 바로잡아야 하는군. 야, 빨리 일어나. 학교 가자.
자, 삼월에 비해서 훨씬 지금 너희가 하는 행동들이 더 나아지고 시간 약속 진짜 잘 지키고 있거든. 그렇게 이제 남은 시간들도 좀 보내도록 합시다.